유일한 나온 개새끼야.
어, 또 온다, 또. 엄마가 건드렸다.
좀 뛰어가, 뛰어가.
여기 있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아.
내가 오빠다. 오빠가,
안 태어나게.
오빠가 순해.
오빠 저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얘 동생?
동생인 것 같아.
애기인데 발 크기 봐. 아니, 애기 발 크기 봐. 애기 발이.
얘도 내려오면 좋겠다.
너 말 들렸나 봐. 내려오는데? 어머, 그지? 우와, 펄떡, 펄떡.
어, 얘는 애기야.
봐봐, 여기, 여기 위로 올라갔나봐, 소리가.
음,
올해 태어난 새끼.
안녕.
호랑이 온다.
안녕.
승민이한테 오나봐, 호랑이가. 안녕. 안녕.
물도 있어요.
응.
아가도 있어.
오.
근데 왜 다 내가 못 보게 해?
어, 제가 더 멋있다.
남자, 여자.
저기가 오빠. 오빠 왔다, 오빠.
오빠, 동,
오빠 동생.
남자.
엄마도 왔다.
오, 또 왔다.
엄마랑 동생, 오빠. 동생, 엄마,
어, 쟤, 쟤는 진짜 크다. 쟤가 애기다.
동, 엄마,
엄마.
오빠, 이거는,
엄마.
엄마 혼자.
얼굴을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제가 엄마야.
저기 간, 엄마.
엄마, 오빠.
동.
등치가 얘가 조금 더 작아. 얼굴이 안 보여서 비교가 안 되네?
엄마, 엄마 이거 오빠가
이게 오빠가 같고,
얘 애기 같다.
이게 이게 동생이고 이거 오빠인데?
다른 동물 보러 갈까? 더 볼까?
어 맞아 엄마 동 얘 동생 같아.
쟤는 귀엽다.
이거 오빠. 이거는
호랑이랑
동생. 햇빛 따뜻한 데 와서 누워있다, 그치?
응.
현진아, 현진아,
여기 안 가.
안 움직이냐고?
왜 가만히 있어, 이제?
일어날 듯 말 듯 장난치나.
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 누워.
오! <laughs> 깜짝. 사파리보다 재밌다, 여기.
맞아, 사파리보다 재밌다.
저 위에 있는 애가 크다.
이게 뛰는 거냐?
그치?
잠깐 걸어서.
발봐, 발 너무 귀여워.
야, 호랑이 우리는 엄청 멋있게 해줬어.
얘가 동생 같은데?
엄마.
엄마? 엄마 저기잖아.
여기 엄마.
호랑이 올 때
이거 엄마.
엄마.
뒤돌아봐.
여기 머리, 눈 옆에 하트 엄마.
아니, 이게 뭘 무서워, 위에 있는데.
얘가 엄마야?
여기 엄마.
여기 엄마?
어, 여기.
가까이서 보게 돼요.
지금.
저기 문 앞에 있는 엄마?
아니, 저기 문 앞에는, 아, 오빠.
제일 문 앞, 문이랑 가까운 사람은?
오빠.
오빠? 오빠가 같다고? 아까, 음.
지금 엄마잖아. 엄마가 아들 찾으러 갔잖아. 엄마가 등치가 조금 더 커.
맞다.
이야.
안녕. 어, 얘 여기 자리 잡았어. 되게 이뻐. 모델이야.
현아야, 돌아서 봐.
하나, 너 일로 와봐. 하나, 너 일로 와보래.
응? 너도 여기 앉아.
너가 일로 와.
어, 됐다, 됐다. 야, 안 나와, 그러면.
너가 더 앉아. 조금 더 이쪽. 어, 그래, 그래.
봐봐.
호랑이랑 찍어.
눈부셔? 오. 여기 엄마잖아, 엄마.
야, 얘네, 얘네, 얘네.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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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니는 좀 뒤로 나오세요. 애기들 보게.
어, 맞다.
오빠. 제가 조금 더 색깔이 진해.
현진아, 현아, 돌아서 봐.
오빠.
고개만 돌려.
고개만 돌려주고 딱 귀여워.
어, 이뻐.
서 있어, 여기. 가지 마.
<laughs> 귀여워.
머리가. 머리가 엄청 크네. 어미가 확실히 크다.
하고 있어, 호랑이가. 어,
음.
저거는 딸이야.
누나, 나 지금 호랑이 구멍을.
저 등치 좀 작은 거는. 이 엄마 옆에 있는 건 아들인데,
누나, 누나 봐봐.
어, 이게 가까이 보여.
어.
앙, 앙.
너무 얘네 여기 왜 앉아있냐?
저 앉아있는 거 봐. 엄청 잘생겼네.
따뜻, 따뜻하니까 어디 가지를 않네.
쟤는 저기 앉아 있어.
어머, 어머, 저, 저 봐.
너무 싸우는 거야?
아니, 노는 거 같은데?
장난치네.
쟤네 딴 가봐.
사진 찍으려니까 고개 돌렸어.
너 댄스를 하고 있어.
아유, 오늘 여기만 셋으로 입장료는
얘가 요가 핥았나봐. 여기 긁고.
응?
서울에서
얘 핥았네.
응.
분홍코에 까만 점이 생긴 게
어, 이빨 보여줘, 이빨 보여줘, 어, 이빨 보여줘. 어떡해. 이빨 보여줘.
너 손가락 먹을 뻔했어.
어, 세상에.
어? 손가락 먹을 뻔했어.
어, 어.
앙.
아이, 봐, 또, 아. 어, 이뻐. 세상에. 엄청 이뻐.
어.
어, 이빨 봐, 이빨 봤어?
아,
어머, 어머, 혓바닥으로 쓰다듬어 주네.
이렇게 가까이서 봐.
본인 호랑이 안 보는데요.
어, 멋있다.
어,
멋있다.
무서운 것 같은데, 아지나?
얘- 얘네도 심심한가 봐.
아니, 무서워?
우리가 쳐다보니까 오나 봐.
둘이 뭐 하는 거야?
어, 눈 맞춰, 눈 맞추고 있어요, 지금.
우리 아이템.
어, 핥아주고 있어.
아우.
아진이 안 무서워?
세상에 호랑이를 이렇게 가까이 보는 게 처음이네.
와, 들어가 보고 싶다, 그지?
어머, 이빨. 어, 저 소, 수염 봐, 수염.
나중에 들어가 볼까?
이거 오래 이거 이런 거 처음 봐, 엄마.
아, 저 밀어, 다리로 밀어.
귓구멍도 봤다?
음, 옆에 가까이 온 거 처음이지?
뒷구멍도 봤어?
예쁘다.
이야, 개 움직인다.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나.
쓰담쓰담 하고 싶다. 쓰담쓰담.
난 제가 하고 있는데.
아, 아까 너 손 먹는 줄 알았어.
어우, 이뻐. 어머, 저 깨물었어.
앙앙앙.
와, 진짜 크다. 덩치 봐. 저 발 봐.
그게 무서워.
어머, 꼬리 봐.
이거 애들이 핥았어.
어.
애들이 심심해서 이거 핥았어.
삐쳤어? 아, 얘가 자꾸 얘한테 놀자고 하는데 안 놀아서 삐쳤어?
걔도 삐졌어.
어, 그래도 궁뎅이는 대고 있네, 저기.
이제 다 했어,
이제 다른 거 봐?
어, 얘 이빨도 먹었어.
여보, 호랑이 간식 좀 알아보자.
나무 먹어.
호랑이 간식 시간 있어?
어. 저기 아래서 호랑이 간식 줘.
저희 가볼까?
저쪽 가볼까?
엄마, 나 가볼래.